리알토 다리 위에 왔어요. 여기 베네치아 백화점 테라스 전망에서 볼 수 있는 리알토 다리 view입니다. 이게 예약하고 와야 돼요.
무료입니다, 무료.
그냥 무료인데 그냥 못 와요. 예약해야 돼요. 딱 타임마다 삼십 명만 받아요.
삼 주 전에.
와, 역시 view가 멋지네요. 위에서 봐야 돼, 위에서 전부 다. 밑에서는 전부 다 미로 같은 곳밖에 없고. 자, 좀 들어봐요.
아,
나 사진 좀 찍게.
뭐지 이건? 어.
<laughs> 나도 영상을 좀 남겨놔야지.
<laughs> 자, 테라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
저기 리알토 다리입니다. 저기 리알토 다리. Ma scusa, dovevi prenotare per fare questo, no? 저기 리알토 다리입니다. 저기 리알토 다리입니다. 내 손가락. 이렇게.
쭉.
Qua dobbiamo
절?
왼쪽으로 가볼까요?
I'm sorry, can you please take us a picture?
아, 픽스.
Can you take a picture? Thank you. Venite qua.
자, 여기가 테라스. 음, 테라스에서 역시 찍는 view가 멋집니다. 멋지네요. 진짜 멋져요. 멋져요.
어, 뭐.
멋져. 어. <laughs> 황찍사는 역시 지나갈 때마다 <laughs> 어? 외국 사람들이 사진 찍어달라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.
사진도 잘 못 찍는데, 어, 맨날 난쟁이 똥, 어, 아,
<laughs> 사진 기사예요. 외국 사람 전문 사진 기사. <laughs> 지나갈 때마다 찍어달래요.
어, 한국 사람처럼 생겼으니까.
우리가 도둑놈처럼 안 생겼나 봐요. <laughs> 안 그랬으면은
어, 또, 저기, 저 찍고 있어요. 저쪽에 찍어주세요. 저건 뭡니까? 저기 성당.
어디?
저기, 저쪽에 성당.
저쪽 성당이 산타 마리아, 뭐 글로리아.
또 아는 척 한다. 어?
아, 저건 뭐지?
어?
저거 뭐예요?
저 <laughs> 아까 대신도 회당 있던 곳 아닙니까?
저거 아까
거기 옆에 바실리카.
바실리카?
어, 거기 같은데요. 근데 곳곳에 성당이 너무 많아서 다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음. 삼 분이나 찍었는데 좋습니까? 여기?
좋네요.
테라스,
테라스 view가 좋네.
테라스 무료인데 만족하십니까?
어, 좋네.
예.
여기 리알토 다리, 근데 리알토 다리가 너무 크게 보여서 잘 안 찍힌다, 그죠?
어.
아, 귀여운데?
글쎄요. 뭘까요?
됐다, 이제 그만 찍어. 삼 분 넘어갔어.